바라를 겨누어 사살한 김혜진 사건이 일어난지 벌써 1년이 됐습니다. 당시 실종됐던 양어머니의 친자 한유진 군을 추모하는 행사가 오늘 열렸습니다. 온도신도시에서 신원을 알수 없는 검사체가 발견됐습니다. 벌써 여섯 번째 시신입니다. 1년 연두칼 살인마로 불리는 연쇄살인이 전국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성별을 가리지 않고 불특정 다수가 대상이 되고 있는데 프로파일로도 희생자들의 공통점을 찾을 수 없어. 사건은 점차 미국으로 빠졌다. 이렇게 대담하고 치밀하게 범행을 저지르는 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베테랑 경찰 역시 범인이 우리 머리 꼭대기에 있다고 할 정도로 매우 치밀하고 대담한 사이코패스적인 성격의 소유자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놀람> 죽음을 직감한 몬치 삶을 부걸하는피부한눈동자 너희들의 두려움과 절망을 보고 있으면 난 즐거워 찬란한 칼집 상과 죽음 결 내 평범함을 가장 앞이고만 난 어디에나 있어 너희들 겸 바로 여기